밀타 파워든 밀타든.
아, 탔구나.
가도 될 것 같아. 원이 좋아.
야, 살았어? 고라니 했는데?
어, 잠깐만.
야,
오케이, 늑.
야, 저기 있어. 저기 있어.
오케이.
야, 체셔 도와줘.
야, 내 고라니야.
쳐버려.
내가 한 대 쳤어. 어. 빨리 쳐라.
아이, 저.
<laughs> 나는 주먹질하네. 헤이! 한 대만 때리면 돼, 한 대만. 피일임. 차 뺏기지 마라, 그러다가. 한 명만 내려서 싸우면 되잖아, 주먹질. 왜 안 죽냐? 오토바이라 못 치겠어.
야, 비켜, 비켜, 비켜.
차로 쳐버려. 피일이야.
쳤어, 쳤어.
잡았다.